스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어, 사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이 어떻게 보면은 그 정말 이 대권 주자로 처음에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오 년 전에는 윤석열이라는 인물 자체를 잘 몰랐거든요.
예. 음.
근데 이게 갑자기 일약 확 뜨면서 지금 이제 대통령까지 된 경우잖아요. 근데 사실 이 윤석열 대통령 하면은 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조국 이 장관과 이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대립하는 과정에서 본인이 이렇게 굉장히 높게 올라갔으니까 요번에는 약간 조국 장관 쪽의 얘기를 들어보고 싶습니다.
음.
그래서 예, 이분이 어, 살아온 인생이라든지 아니면 또 이제 앞으로의 미래라든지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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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국 장관을 내가 정확한 뭐, 어, 나이는 몰랐었는데, 이번에 이제 뭐, 어쩌다가 피디님덕으로 알았는데, 이 사람이 계묘생 삼월 십삼일이고, 시는 이제 정확하게 모르지만 제가 이제 사주시를 볼 때 미시를 보는데, 이 사람이, 어, 계묘년 병진월 기묘일이거든요.
네.
이 사람이, 아, 삼, 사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음, 는 그나마 그나마 살아가는데, 이 사람이 최고의 시기가, 아, 삼십 대부터 오십 대 초중반까지였어요.
네. 아, 본인의
예, 이, 이 사람이 최고의, 아, 자기 전성기가. 그런데 이 사람은 내가 감히 말하자면 지금부터는 자기는 지는 꽃이고 지는 서강이다. 아주 영리한 머리를 가지고 있고, 어? 고집도 굉장히 세요, 이 사람이. 왜냐면 계묘생 토끼가 이, 이 사람이 또 특히 또 흑토끼거든.
네.
굉장히, 어, 이 사람이 어디됐든 간에 자기 사주에 토끼가 두 마리가 있어요. 예?
네.
용이 한 마리가 있고, 시는 이제 뭐가 붙었더니 볼 때 토끼 두 마리에, 아, 용이 붙은 것 같으면은 내가 볼 때는 이 사람이 시로 봤을 때는 축시에 가깝거든.
음.
그런데 이제 사주시로 보면 미시로 나와요. 어쨌든 간에 축생 중에 이제 풀을 먹는 동물 쪽에 시가 나와요, 이 사람이.
음.
말 아니모, 말 아니모, 양, 소, 이 정도로 보여요. 또 지도 될 수도 있고.
네.
근데 자축이니까 자시가 좀 넘으면 축시되고, 좀 전에 뭐 축시다 좀 못 되면 뭐 자시되고 하니까.
네. 네.
근데 이 사람이, 아, 학교에서도 교수로도 어쨌든 간에 법무대 내가 박사학위 받아가지고 뭐 어째 사법고시 안 치고 교수로 그 해가지고 자기가 승리장구 했잖아요.
그죠.
서울대 뭐 이제 요, 요번에 서울대에서는 이거 됐죠.
네.
음.
<laughs> 맞습니다.
됐는데 누구나 할 것 없이 아, 동물은, 식물은 눈으로 보이지만 식물도 마찬가지예요.
네.
아, 지구상에 사는 우리 인류에 사는 인류 세상에 사는 모든 동식물은 자기 자식을 아끼지 않는 부모는 아무도 없어요. 때로는 자기 자식을 죽이고 뭐 메스코에 나가 죽이고 이런 것도 나오는지 봐도 그거는 극소수에서 인간 이하의 짓을 한 것이고, 인간으로서 삶서로 진짜 동물도 범이나 이런 뭐 이런 거 봐봤잖아요. 뭐 여러 동물도 뭐 뭐 어?
모성애.
어느 정도 크고 나면은 독립을 시키지 말아도 어? 그전에는 다 엄마가 보호를 하잖아요. 그리고 사람도 마찬가지라. 인간도. 근데 인간은 어, 나이가 들어도 동물들처럼 냉정히 내치는 게 아니라 나이가 들어도 그 부모와 자식의 그 끈은 끈끈하게 이어가 항상. 물론 뭐 효자하는 애도 있고 불효하는 애도 있을지라도.
네.
근데 우리 어, 조국 선생님께서는 제가 감히 말하자면 이분은 이 좋은 머리 가지고 이 똑똑한 머리를 가지고 있으면서 웅덩이 안에 깨구리였다.
네.
웅덩이 안에 깨구리가, 올챙이가 깨구리가 웅덩이 안에 알을 놓고 뛰어나와서 뛰어나와서 바깥 세상을 가고 다른 세상을 둘러보고 그 올챙이가 커서 새끼가 커서 깨구리가 나와야 되는데 이 깨구리는 그 웅덩이에서 알을 놓고 나오질 않아.
네. 네.
웅덩이 그 새끼들이 성장할 때까지 살아. 살면서 결국은 그 새끼들을 인해 가지고 피가 빨리 죽어. 그래서 웅덩이 안에 깨구리였다는 거예요. 제 말의 이 깊이가 뜻이 아주 깊이 있어요. 자기가 학생들을 교육을 시켰잖아.
네.
가르쳤잖아, 법을.
네.
그러면 법을 가르치면, 가르치는 사람부터 법을 가르치면은 자기가 법을 먼저 알고 법을, 그 법을 이행을 해야지. 따라가야 되잖아. 그래야 가르치는 사람이 가르치는 보람이 있고 가르치는 사람 자격이 있는 거예요.
네.
응? 나는 내가 부처님을 모시고 살고 신을 모시고 살고 모시고 사는 사람이라도
네.
나는 부처님 뜻에 어긋나는 짓은 웬만하면 안 하려고 그래. 그리고 신은, 신은 분명히 계신데 신의 말을 다 들으면 못 살아, 인간이. 인간은 누구 신이 없다는 신은 있어. 근데 있는데 그 신을, 신이 스스로 신이 된 게 아니고 인간이 스스로 신이 된 거라. 그러면 <coughs> 그 많은 학생들을 지도를 하고 교육을 가르친 분이 자기 자식을, 아들, 딸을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자기가 그 웅덩이를 벗어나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웅덩이에 벗어나지 못함으로 해서 자기 명예는 있고 자기 그릇은 이미 어느 정도 알만한 사람들 아는 지에 있다 보니까 또 그쪽 쪽으로 정치 쪽으로 관심을 가지고 많이 이 이메일을 하니까 그 눈에 띄어서 그쪽 진영에 들어가서 결국은 수석부터 장관까지 장관에서 뭐가 내려온 거 아니에요.
그쵸.
내려와 오늘날까지 법으로 가다가 지금도 자기가 반성하는 게 없어요. 그러면 부처님이나 예수님이나 다 그랬잖아. 네가 지은 죄가 있으면 그 죄를 네 스스로가 네가 알아야만이 용서를 받을 수 있고 용서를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지 죄를 지어도 놓고 엄연히 자기 부인은 지금 징역을 형을 살고 이번 추가 일 년을 또, 또 떴잖아. 오 년이 돼버렸잖아, 사 년에서. 그런데도 자기가 잘못이 없다 못 되냐 말이야. 저, 증거가 나와 있는데 자식 때문에 자기 인생을 망쳐버리고 자기 부인까지 징역 살고 자기도 이 사람 징역 안 갈 것 같아? 징역 갑니다, 이 사람.
아, 이분도
최종적으로 갑니다. 나중에 법정 구속돼요, 이 사람. 자기는 법정 구속 안 되고, 뭐, 물론 애들이 어린 것도 되게 그렇겠지. 애들 다 성인이라.
그쵸.
지금까지는 한 사람이 들어가 있으니까 법정 구속을 안 시키고 지금 하는데 법정 구속 돼요.
네.
법정 구속 됩니다. 예? 되고 이 사람은 이것으로 자기 인생 끝났어요, 이제.
네. 음,
앞으로 뭐 자기가 또 활동적으로 정치에 나오겠죠.
네.
누가 인정할 건데? 자기들 팬덤 말고 누가 인정할 건데? 여기에 팬덤 얻은 사람들이 지금 여 민주당을 망치고 있잖아요. 참 안타까운 사람이에요, 내가 볼 때. 이 좋은 머리, 영리한 머리를 가지고, 어? 자기가 특히 다른 분야도 법을, 법을 가르치는 분이 자기가 법을 어기가면서 자식을 한테 혜택을 준다? 그러면서 너한테 할 말이 뭐 있어? 그러면서 뭐 도둑놈 나무래 깡패 나무래 할 자, 자격이 있어?
그쵸.
그러면서 너무 너무 죄를 나눠. 이 사람이 이분이 박근혜 대통령 그 그럴 때 얼마나 입에도 담지 못할 어? 에스엔에스를 하면서 그랬냐고. 응?
맞습니다.
결국은 옛날에 육십까지 못 살 때 세상을 이야기하죠. 요즘은 우리가 육십 갑짜리 환갑이 왜 생겼냐면 옛날에 육십을 넘기지를 못했기 때문에 대부분이.
네.
그래서 환갑이라는 게 생긴 거야.
음.
요즘은 환갑 됐다고 이래가지고 어디가 그막 볼티기 맞아.
네.
지금 우리나라 절반이, 절반 이상이 환갑 다 넘은 사람들이야.
그쵸.
오천오백만 인구 중에 절반 이상 환갑 넘은 사람들이라니까. 앞으로 몇 년 더 가면 이제 삼분의 이가 환갑 넘은 사람이 돼버려요.
그쵸.
태어난 애들은 없고 수명은 길어지고, 그러면 돈 버리는 사람 없고 이 복지는 어떻게 할 건데?
그쵸. 길어지.
정치하는 사람들이 그런 데 신경 써야 될 거 아니야. 지 배속 챙길 거 아니고. 나는 지금 저 부처님도 없고 예수님도 없고 솔직히 말해서 내가 볼 때는 없다고 생각해. 선한 그 벌을 주는 우리가 믿는 선한 신들이.
네.
나 이 부처님 뒤에 불상을 모시고 부, 여 부처님이 계신 게 아니거든.
네.
불상이 계신 거지. 부처님은 내 마음에 있어야 되니까. 아니 그분들이 계신 것 때문에 진짜 재진놈들은 확 벼락을 때려뿌야지. 내 이 말하면 아마 저 전 국민이 날 죽일랄지도 모르겠는데 꼭 한마디 해야 됐어.
네.
나 어느 때는 이런 생각이 들 때 있어.
어떤,
국회의원들 그 저 국회의원들이 일반 사회에 살 때는 멀쩡하다가 거기만 들어가면은 사람 이상해져 버려.
그쵸. 여의도만 가면은,
어. 그래서 내가 저 여의도 직을 갔다가 그 여의도가 뻣뻣이 올라, 이리 뻣뻣이 올라가 있잖아, 이게.
네네네.
거기 막 벼락이 안 떨어졌으면 좋겠어. 그래갖고 왕창 안 잡히면 좋겠어.
국회, 국회가,
옮기게. 국회를 옮기비게, 다른 데로. 멀쩡한 사람들이 거기만 들어가면 그런다니까. 왜 그런지 모르게.
그쵸.
그걸 거기 들어가려고 줄을 서가 있고.
그쵸.
그래서 나는 이분도 아직도 늦진 않았다.
음.
최소한 팔십은 넘게 살 거니까. 그걸 앞으로 이십 년 살, 나, 나는 남았는데.
네.
자기가 반성을 하고 좀 살다 반성을 하고 자기 스스로 반성하고, 어? 자기가 그런 걸 국민들한테 보이다 보면은 자기가 그래도 한 몇 년 잘 다스리다가 벌 받을 거 받고, 그래서 또 자기가 노후에 사회에 또, 어?
네. 네.
한 사람의 학자로서, 어?
네.
남아줬으면 좋겠다. 아까운 사람이잖아. 그냥 버리기는.
일단 머리가 굉장히 좋고 똑똑한 사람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어 나를 위해서 이 지금처럼 자기 식구나 자기 가족을 위해서 이러지 말고 팬덤을 하지 말고 자기 죄를 모든 걸 반성을 하고 죄값 치르고 나서 똑바로 이거 챙겨가지고, 응?
네.
진짜 그때 학자라 학자의 한 사람으로서 유명한 사람이 학자의 한 사람으로서 남아서 후배들에게 진심으로 그때 자, 자기 잘못 느끼고 진짜 법에 대한 거를 자기 아는 부분을 대해서 민을 위해서 그걸 써주시면 좋겠다. 그럼 내가 감사하고 부처님한테 어쩌다 많이 빌어서 어? 올해로 살고 해주랄 게 있게. 뭐 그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해도.
<laughs>
그래서 내가 초장부터 영 두 가지 이러면서 좀 내가 막 확 짜증이 났는데 정말 요즘 보면 정치권 보면 짜증나요.
네. 네.
왜? 나도 그걸 느끼고 있는 사람이고 나도 밥을 먹고 사는 중을 떠나서 법사를 떠나서 밥을 먹고 사는 사람이니까.
네.
안 그래요?
맞습니다.
나는 성질이 들여봐서 불의를 못 참는 하나 말고는 너한테 해하는 짓은 절대 안 해요.
네.
징역을 안 가본 사람들이 저를 샀는데 저거들 징역 가서 진짜 그래도 정치인들은 가면은 독방에 주고 좋은 주게 그렇지. 확 저런 사람들이 애들 들어가가지고 어디다 집어 어? 족보방에 다 집어 엿비야 돼. 어? 잡방에 다 집어 엿비든지.
잡범방 그런 방에다가요.
그래가 한, 한 이 년 정도 그 안에 살고 나면은 고마
정신이 이제 개조가 되겠죠.
개조되는 게 더 도둑놈이 되어 나오는 거지, 이제. 존나게 맞는 거지. 지들도 모르게 이불 씌워놓고 밤새도 두들 맞고 또 말했다면 뒷날 또 맞고. 교도소라는 것은 지금 아무리 법이 바뀌어 잘 행정사도 안에 가면 무법천지야.
음,
안 가본 놈은 말을 하면 안 돼. 변호사나 검사나 경찰이나 하는 분들이 자기들을 면회만 되고 법을 해야 돼. 자기들 집에 들어가서 일 년을 못 견디잖아.
그죠.
근데 그 안에 무기수로 사는 사람들, 어?
네.
십 년씩 받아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 생각을 해보라고. 그게 우리 저 어느 분 한 분은 지금 그것 때문에 안 들어가는 방탄복을 입고 이러는 거야. 왜? 그분은 전과가 있으니까 어쩌든 간에. 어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